그럴까? 아저씨 이거 먹어봐. 아씨. <laughs> 소용없어, 소용없어. 이게? 망치를 못 구했네? 그러고 보니까 망치도 구해야 되죠? 망치를 여길 그냥, 야, 손 내밀어봐. 콱 잘라버리게, 진짜. 누구 손이니? 눈사람은 이렇게 하면 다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다, 여기 하나 더 해야 되는구나. 눈사람 모자, 코, 돌멩이, 팔, 팔, 눈. 내놓으라고! 내놓으라고, 보석, 이놈아. 너를 하면 보석을 준다 했단 말이지. 왜 은혜를 안 갚니? 아, 이 코를 어떻게 해가지고 뭐 100개 만들어야 되는 건가? 아, 나 진짜 알 수가 없네. 세모난 받침대가 뭐야? 어디에 받침대가 있어? 이거? 아, 이건 <clears throat> 이 아저씨 깨는 거예요. 이렇게 수작업. 근다고 다 깨서 나오지도 않아. 웃긴 놈이지. 그래서 이 아저씨한테 털모자를 이렇게 씌워주면 따뜻하다고 열쇠를 줘요. <laughs> 자, 문제는 여기입니다. <laughs> 난 다 했거든, 여기까지. 아까도 다 했다고. 다 했는데 마지막 한 개 보석을 찾을 수가 없어요. 분명히 눈사람을 완성하면 보석이 3개가 된다 했단 말이에요. <laughs> 이유가 뭘까요? 보석을 발견하지 못하는 이 요 한 개. 응? 이 열쇠는 뭔지를 모르겠어요. 코가 더 이상 안 돌아가. 그러니까 저걸 이렇게 돌아가, 이게 왼쪽 누르고 오른쪽 누르고 하는 걸로 이렇게 올려야 되는지 돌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더 안 올라가 얘네. 한번 박힌 건 뺄 수 없다. 뭘 해야 얘가 주는 걸까? 코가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내가 봐도 코로 뭐, 근데 코를 아무리 보고 있어도 이걸 뭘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미세한 각도를 내가 순서별로 알아가지고 올려줘야 돼? 올려줘야 돼? <laughs> 그놈이 뭔가 있는 것 같아서 코만 한 10분 넘게 들여다보고 있었는데 모르겠어요. 근데 각도가 더 올라가지도 않으셔. 코를 그냥 발로 그냥 콱 그냥. <laughs> 와, 나 진짜 확 그냥 성질 같으면 진짜 이거 망치로 진짜 너 머리부터 다 뽀개버려 진짜. 응? 이런 양심 없는 놈 같으니라고, 어? 은혜를 갚아야지 말이야. 응? 맹글어 줬잖아. 맹글어 달라고 해서 만들어 줬는데 왜 안 나오는데? 응? 엉덩이 들어봐, 엉덩이. 응? 엉덩이 들어봐.
아니, 이 코를 어떻게 해야지 되는 건지. 근데 얘가 얘를 만들어줬으면 보석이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왜 보석이 안 나오지? 뭐가 충족이 안 돼서? 눈사람이 동글동글하지 못한 거에 불만이 있으면 러스티레이크 팀에 보내십시오. 저는 제가 만든 게 아니라서. 오늘 나온 건데. 오늘 나와서 하는데. 눈사람 성질 부리지 말게. 나 화난다. 아니, 이걸 보고서 뭔가 퍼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그걸 맞춰줘야 되는 거니? 순서를 외워서? 아까부터 계속 보고 있는데 <laughs> 모르겠어. 어? 사람 만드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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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할머니, 아! 할머니, 아! 아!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지? 할머니? 아! 이런 씨. 아이씨, 아닌데? 오, 할머니! 할머니! 뱉었어, 뱉었어! 할머니가 뱉었어! 드디어 다이아몬드를 뱉었어! 아, 드디어 뱉었어! 와! 아, 거참.
아, 그게, 아, 내가 계속 그 코 그거 이거 이거 할 때 뭔지 그래서 야, 3개 됐는데 얘 들고 절로 가면 돼? 어디다 쓰는 거지? 할머니, 안녕? 잘 있어? 나 간다? 부엌에 석상에 우박? 이 열쇠는 어디다 쓰는 거지? 아, 부엌에 석상에 우박 내리면 이제 깨지나? 깨지네. 아, 드디어 열쇠가. 와, 세상에. 뭐야? 너는 운명을 마주할 준비가 되었다? 애를 제물로 바치셨어요, 엄마? 나를 대신 데려가? 엄마가 이상한 부두교에 빠지셨네요. 내가 그 코의 비밀을 알아낸 거지. 아, 이 사람들. 코를 10분 동안 보고 있었던 결과물이야. <laughs> 아, 머리 진짜. 이 다음에 뭐야, 이거?
The eighth plague.
8번째 전염병.
Locusts.
메뚜기.